완전 명당 자리 오늘 저희 잡았습니다. Where'd you go? Okay.
우리 교회에 있어.
어, 우리 교회 앞에 완전 명당 자리.
아, 근데 진짜 우리 교회 여기 부지 잘 샀다, 그지?
바로 돌면
자기 우리 어디서 볼래?
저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? 이쪽?
좀 저쪽 사람들 있는 쪽?
오케이, 야. 어, 여기 지나가자. 지금. Thank you. Wow. Wow, wow, wow.
와우. 유튜브에 들어가는 거야.
Hello.
<laughs> 야, 데뷔했다.
Three, two, one.
와, 저기구나.
우와. 오.
오, 크다, 생각보다. 아랑이는 불꽃놀이를 보고 있나? 어, 보고 있는 거, 아, 딴 데 보고 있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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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
끝났어. 영상 켰는데 끝났어. <laughs>
Happy New Year. 어, 캘거리에 굉장히 한인분들이 많이 살고 계신데 아마 십이월 삼십일일 매해마다 찾아오는 새해맞이 행사가 어떤 게 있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제야의 종이랑 이런 행사들이 되게 많잖아요. 물론 뭐 올해는, 어, 저희 이 무안의 여객기 사-, 추락 사고 사건 때문에 한국에도 많이 못했다고 하는, 어, 캘거리 같은 경우에는 불꽃놀이 행사가 있습니다. 어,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거 저희가 행사가 여러, 어, 어떤 게 있는지 찾아보려고 되게 많이 노력했었는데, 어, 근데 이것도 저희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너무 시간 딱 맞춰 갔더니 주차할 데도 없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어디서 하는지, 좀 보기 좋은 위치가 어딘지 어, 이런 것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지도를 띄워놨는데요. 이 지도에 보시면 저기 Princess Island Park 있죠? 여기가 불꽃을 쏘는 위치입니다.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어, 여기 주차장이 있는데 지금 여기 Princess Island Park에서는 여덟 시부터 사실 뭐 갖가지 행사가 있다고 해요. 거기는 저희는 가보지 못했어요. 근데 이제 그 행사를 사전 행사부터 가실 것 같으면 여기 씨피에이 Lot 오십구 여기 주차장입니다. 여기 주차장 검색하셔서 가셔서 이제 여기 조그만한 길이 하나 있죠. 요 건, 다리거든요. 다리 건너서 가셔서 요 행사를 즐기시면 될 것 같고, 어, 저희는 그냥 불꽃놀이만 보려고 했기 때문에 어, 불꽃놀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쏘기 때문에 지금 요 주변에 있는 녹색 지대 보이시죠? 여기서는 거의 다 불꽃놀이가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요쪽 코너에서 봤어요. 여기 교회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. 제가 다니는 교회인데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라고. 이 교회 건물 주변으로 다 주택단지예요. 여기에 주차를 하시고 가시면 됩니다. 근데 지난번에 저희가 한 십 분 일찍 갔나요? 주차할 곳이 한 군데도 없었어요. 그리고 이번에는 한 시간 일찍 갔는데 겨우 주차했습니다. 그래서 좀 좋은 가까이 주차를 하고 싶으시다면 어, 한 시간 정도, 뭐 적어도 한 사십오 분 정도는 일찍 가셔야 될 것 같다. 어, 여기서 본 위치가 저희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화면의 위치입니다. 근데 이제 좀 정면에서 불꽃놀이랑 뒤에 건물 view를 같이 보고 싶으시다면 이제 여기 오백사십사 번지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굉장히 예쁘게 꾸며놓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크리스마스 하우스 구경도 하시고, 어, 거기서 불꽃놀이 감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바이.